예.
예쁘네요.
자, 예. 아, 재료는 또 앞에 있던 재료들 그대로네요.
네, 산양유 단백질 사십 그램 준비했고요. 방울 양배추는 두 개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물 이백 씨씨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어, 그대로 넣어도 되는데 제가 도마와 칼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있어서 쓰시는 장갑도 끼셨고.
그렇죠, 그렇죠.
아, 맛있죠?
반을 이렇게.
이거 아주 그냥.
만 자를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얘를 넣고 이렇게 가루를 넣고.
<laughs> 배추하고 어떻게 맛을 낼까? 그건 좀 궁금한데.
네, 굉장히 걸쭉하죠? 자, 이렇게 방울방울 단백질 주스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름도 정말 예쁘잖아요. 방울방울 단백질 주스 여러분 앞에 있는데, 자, 두 분 빼놓고 죄송해요.
네.
조금 더 드시고 한번 냄새 맡아보시고 향도.
네. 무슨 맛이에요?
이게 이게 이렇게까지 고소한 맛이 나나?
미숫가루 맛있어. 아몬드 미숫가루? 양배추가 살짝 씹히는 되게 고소한데
희한한
어.
제가 지금까지 먹어보지 못한 맛이에요.
그렇죠.
아, 진짜로? 영수 형님 막 꿀 드시는 것처럼 막 퍼먹는데요?
넘어가네. 야.
다 먹었어요.
드세요?
와. 이거는 이게 <clears throat> 아무나 다 먹을 수 있는 건가요? 뭐 굳이 뭐, 뭐 운동하는 사람들이 뭐 단백질을 채우기 위해서는 뭐 그런 거 아니죠?
뭐 단백질이니까 뭐 아무나 먹어도 도움이 될 수 있는데 그래도 유제품 알레르기나 또는 고칼슘 혈증 그리고 콩팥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단백질 대사에 문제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전문가와 상의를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김경민 씨, 오늘 좀 힘들었지만, 예.
네. 네. 아, 이 집에서 이 운동을 꾸준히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방울다, 나는 몸신이다 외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몸신이 되는 그날까지 나는 몸신이다!
스마일 is good! 채널 A
최고의 몸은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과 일 퍼센트의 바셀린으로 완성된다. 바세린.
친구야, 잉크는 너랑 먼 길을 같이 갈 거야. 공부가 신나는 놀이가 되고 공부가 즐거운 습관이 되는 길. 재미가 쌓여 어느새 실력이 되고 어려운 문제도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길.
재미로 입학하여 실력으로 졸업하는 윙크. 도전 앞에 자신을 이기는 아이, 공부를 이기는 아이가 됩니다.
윙키스 윙크.
힘든 촬영을 마친 후의 느낌. 홀가분한, 가벼운,
아, 참.
어떤 계절이 와도
바뀌었었는데.
업라이트. 코롱 스포츠.
이재명 티비에서 뭐 생긴
잠시만요.
포름알데히드는 가전용품에서 방출될 수 있습니다. 다이슨 공기청정기는 포름알데히드를 감지하고 파괴하여 방 전체를 정화시킵니다. 제품을 맡은 사람들에게 구매하세요.
감히 라면 주제 풍미를 면발에까지 담아냈습니다. 진짜 재료를 우려낸 진한 소스로 반죽해 국물과 찐 조합의 면발을 만들어냈습니까? 아, 건식 장인호.
당류 영 그램이니까 피젠 콤부차. 살아있는 유산균이니까 피젠 콤부차. 맛있어. 맛이 티가 난다. 톡 쏘는 차세대 피의 시작.
아, 정말 들어가자. 우리 동네 정수
손이 왜 절로 가시지? 어? 어? 어?
어, 진짜 나오셨어. 진짜, 진짜 나오셨네. 역시. <laughs> 어우, 진짜. 저 몰랐네.
야,
아, 예. 음, 네.
어느 날 겨울이 찾아와 말했다. 차가운 온도마저 부드럽게 느껴지는 이런 겨울도 있다고. 나에게 부드러워지는 시간. 맥심 화이트 골드.
진이죠.
어떤 거요? 아니, 사람 태운다며.
손가락 경명군이구나.
사는 것이 아니라 사는 곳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많이 오셨으니까 저희가 잡아드릴게요. 오늘 지지자분들 추운데도 정말 많이 오셨는데
한마디 해주세요.
여러분들 환호도 해주시고.
예. 이재명을 합니다.
이재명 합니다.
리허설? 네네네네. 네, 리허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채널 A 넥스트.
나 이미지만 보고 하면 돼?
스마일이즈.
잠시만 잠깐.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잠시만요.
채널A 보도본부의 김진 기자입니다. 저희 채널A에서는 대선을 앞두고 유력 대권 주자들을 모시고 토크 콘서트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님 모셨습니다. 이분님 어서 오세요.
오! 이재명!
네, 지금 저희 오픈 스튜디오 밖에 날씨가 쌀쌀한데도 많은 지지자분들이 나와주셨거든요.
이재명!
후보님, 지지자분들을 향해서 인사 한번 보내주시죠.
Oh my God.
이재명!
네, 이재명 후보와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 본격적인 이야기는 스튜디오 안에 들어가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들어가시죠. 그렇죠. <laughs> 하고 이렇게 빠지면 됩니다. 아주 잘해주셨어요. 이렇게 이따 해주세요.
네.
연습이었어요.
여러분, 고, 공유 좀 해주세요. 여러분, 부탁합니다.
카메라만 쓸게요. 그 텐션 그대로 가는 게 나으니까.
가문의 영광이다.
여러분, 공유 좀 해주세요. 공유.
뒤통수라 출연료를 못 드려요. 죄송해요. 몇 분 남았나요? 시작. 남았어요? 빨리 오셨다. 이 분인데 일민이라도 들어가 있다? 너무 추우시잖아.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예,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추운데 고생 많으십니다.
전혀 안 추워요.
안 추우세요? 전혀 안 추우시네요. 약간 채널A 마이크 들고 계시니까 잘 어울리는데요. 네, 센스 있게 파란색을 맞췄잖아요.
아, 아,
오! 오!
근데 다음 주에는 빨간색이에요.
아.
아,
네, 맞아요.
아, 결과를 보고.
많이들 환호해주세요. 후보님에게 에너지 많이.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네. 점점 많아지시네.
야.
십 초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A 보도본부의 김진 기자입니다. 저희 채널A에서는요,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유력 대선 주자를 초청해서 토크 콘서트를 갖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지금 저희 오픈 스튜디오 앞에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수많은 지지자분들이 강추위 속에도 함께해 주셨는데, 후보님, 우리 지지자분들을 향해서 인사 한번 건네주시죠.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채널A를 시청하고 계신 채널A 시청자분들을 향해서도 인사 한번 건네주시죠.
네, 지금보다 시청률이 많이 올라가야 지지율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laughs>
<laughs> 아, 많이 봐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높은 시청률을 향해서 도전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재명의 프로포즈, 본격적인 이야기는 스튜디오 안에 들어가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스튜디오 이제 안으로 들어가실 거예요?
네, 여러분 이제 안에 들어가서 어, 이렇게 하실 겁니다. 이게 안에 이제 분위기, 분위기입니다. 아, 저 쌍 커피를. 아하. 자, 아, 여러분 저는, 예, 여러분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좀 늦었습니다. 아, 조금 오버해서 죄송합니다. 아, 저는 여기서 방송 끊고, 여러분 이제 그, 그거 보시면 돼. 유튜브, 유튜브에도 라이브 하니까 유튜브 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안에 분위기 조금만 보여드릴까요? 저 가야 됩니다. 아, 집에 가야 돼서.
소심한 게 진리야.